여호수아 제21장. 레위 사람들의 성읍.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졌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이스라엘 12지파로부터 분배받은 성읍들과 목초지를 차지했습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부터 시작하여 모든 지파가 제비를 통해 그들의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그 가운데서 지정된 성읍들에 거주하며 하나님께 봉사하였습니다. 이 성읍들은 도피성과 목초지를 포함하여 이들의 삶과 사역을 위한 모든 필요를 충족시켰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모든 약속을 지키셨으며 그들이 거주하는 땅에서 평안하고 안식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원수들은 모두 물리쳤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온전히 지켜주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이 이루어진 땅에서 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